제 이름은 강민석입니다. 올해 예순세 살이 되었고 삼십 년간 교정직 공무원으로 근무하다 이 년 전 정년 퇴직했습니다. 지금은 서울 은평구에서 두 번째 기회 커피라는 이름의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 카페와 다른 점이 있다면 이곳에서 일하는 다섯 명의 직원이 모두 출소자들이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평생 범죄자들을 가둬온 사람이 왜 그들을 고용하는 카페를 차렸나요? 그 대답은 제 인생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에 안양교도소로 첫 발령을 받았습니다. 사실 교도관은 제 원래 꿈이 아니었습니다. 법학과를 졸업하고 삼 년간 사법고시를 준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결혼 적령기가 다가오는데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법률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교정직 공무원 시험에 도전했습니다. 경쟁률 십칠 대 일을 뚫고 합격했을 때는 안도감과 함께 묘한 자부심도 느꼈습니다. 하지만 첫 발령지 안양교도소의 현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충격적이었습니다. 영화보다 더 험한 곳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첫날 선임 교도관이 저에게 건넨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기선 수형자보다 동료가 더 무서울 때가 있어. 눈치 빠르게 처신해. 신입 교도관에 대한 괴롭힘 문화와 수형자들의 적대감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 삼 개월은 매일 아침 출근길에 구토를 했습니다. 긴장감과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던 거죠. 집에서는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둘 다 스물아홉 살의 새내기 부부였고 아내는 첫 아이를 임신 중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사람이란 정말 적응의 동물인 것 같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교도소의 일상이 익숙해졌고 일 년 뒤에는 나름의 업무 패턴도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수형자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마주할 때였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범죄자이기 전에 누군가의 아버지, 아들, 형제였습니다. 면회일에 가족을 만나고 눈물을 흘리는 수형자들을 볼 때면 이들을 단순히 범죄자로만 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도관의 임무는 그저 가두는 것이 아니라 사회복귀를 준비시키는 것이라는 생각이 점차 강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평소보다 교도관 인원이 적은 날이었습니다. 오후 세 시경 작업장 순찰 중에 갑자기 네 명의 수형자가 자해 위협을 하며 저를 인질로 잡았습니다. 자재구 제조 작업장이었기에 그들은 날카로운 금속 도구를 들고 있었습니다. 아홉 시간 동안 그들의 인질이 되었습니다. 목에는 칼이 항상 겨눠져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때 느꼈던 공포를 생각하면 온몸이 떨립니다. 새벽 열두 시 교도소 특공대가 진입하면서 상황은 종료되었지만 저는 목에 십삼 센티미터 길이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병원에서 사십팔 바늘을 꿰맸고 육 개월간 병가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신체적 상처보다 더 오래 남은 것은 심리적 트라우마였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작은 소리에도 과민 반응을 보였습니다.
의사는 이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사건 전과 사건 후로 나뉘었습니다. 복직 후에도 여러 번 사직을 고민했지만 경제적 이유와 가족 부양의 책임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일선교도 업무에서 재활교육부서로 자리를 옮겨달라고 요청했고 다행히 받아들여졌습니다. 트라우마 극복 과정에서 범죄심리학을 독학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도소 내 작은 도서관에서 관련 서적을 찾아 읽었고 주말에는 대학 도서관을 찾아다니며 공부했습니다. 심리학, 범죄학, 재활교육에 관한 지식이 쌓이면서 수형자들을 바라보는 시각도 변했습니다. 복수심보다는 이해심이 생겼고 그들의 재활과 사회복귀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교도소 내 직업훈련 프로그램 담당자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직업훈련 중에서 특히 바리스타 교육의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카페 산업이 성장하고 있었고 상대적으로 전과자에 대한 편견이 적은 분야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먼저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했고 이천칠 년에는 교도소 내에 작은 카페 희망찻집을 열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약 백이십 명의 수형자들에게 바리스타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출소 후 실제로 커피 업계에 취업했고 자신의 카페를 열게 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제자는 홍기철이라는 수형자였습니다. 강도죄로 오 년 형을 살고 있던 그는 처음에는 무척 반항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커피를 배우면서 차츰 변해갔고 출소 후에는 프랜차이즈 카페 매니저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연락이 오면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예순 살로 정년 퇴직했습니다. 최종 직급은 교정관이었고 퇴직 전 삼 개월 평균 급여는 오백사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삼십 년 근속으로 퇴직수당 이억 천만 원을 받았고 공무원 연금은 월 이백오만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안정적인 노후가 보장되었지만 마음 한편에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돈은 충분했지만 할 일이 없는 미래가 두려웠습니다. 퇴직 준비 과정에서 많은 동료들이 귀농이나 취미생활을 계획했지만 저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교도소에서 보낸 시간, 특히 인질 사건 이후의 트라우마가 저에게 특별한 사명감을 심어주었다고 할까요? 출소자들이 사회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에 그들을 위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출소자들을 고용하는 카페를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퇴직 전부터 계획했던 출소자 고용 카페 아이디어를 아내에게 처음 말했을 때 그녀의 반응은 예상대로 차가웠습니다. 당신 미쳤어요? 평생 고생한 보상으로 남은 인생 왜 범죄자에 쏟아요? 아내는 고등학교 국어교사로 정년까지 이 년을 남겨둔 상태였고 우리는 함께하는 노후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꿈은 제주도에 작은 집을 마련해 여유롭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를 이해합니다.
그녀는 삼십 년 동안 교도관 아내로 살면서 많은 희생을 했습니다. 제가 인질로 잡혔을 때의 공포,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는 저를 지켜본 고통, 위험한 직업을 가진 남편을 둔 불안까지. 그런 아내에게 퇴직 후에도 출소자들과 함께하겠다는 계획은 배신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삼 개월간의 가족회의와 설득이 이어졌습니다. 내 트라우마를 이렇게 승화시키고 싶다며 제 진심을 전했습니다. 삼십이 년 결혼 생활 중 가장 큰 위기였습니다. 아내는 한때 이혼까지 언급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자녀들의 의견도 갈렸습니다. 서른두 살의 아들은 제 뜻을 지지했지만 서른 살의 간호사 딸은 걱정이 앞섰습니다. 결국 타협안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이 년만 카페를 운영해보고 이어가기 어렵다면 과감히 접기로 했습니다. 또한 출소자 중에서도 폭력 전과가 있거나 성범죄자는 절대 고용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카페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제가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아내의 마지못한 동의를 얻은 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창업 비용은 총 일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권리금 육천만 원, 인테리어 사천만 원, 기계와 설비에 삼천만 원, 운영자금으로 삼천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모두 퇴직금에서 충당했습니다. 은평구의 조용한 주택가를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인근의 법원과 경찰서가 있어 출소자들의 보호관찰 보고가 편리했고, 둘째, 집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직원들이 주거지를 마련하기 쉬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출소자 고용 계획을 알게 된 집주인과 이웃 상인들의 우려로 두 번이나 계약이 파기되었습니다. 세 번째 시도에서야 겨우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두 번째 기회 커피가 문을 열었습니다. 개업 첫날 손님은 단 세 명뿐이었습니다. 그것도 모두 제가 초대한 전직 동료들이었죠. 이대로 망하는 건가 싶은 생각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퇴직금의 대부분을 투자한 상태였기에 실패는 상상하기 싫었습니다. 출소자 채용 과정도 예상보다 까다로웠습니다. 법무부 보호관찰소와 연계하여 채용 시스템을 구축했지만 실제 이력서를 받아보니 충격적인 범죄 기록들이 많았습니다. 살인, 강도, 마약 사기. 과연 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옳은 결정일까 고민했습니다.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일반 사회에서 일자리를 얻는 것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습니다. 채용 인터뷰에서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첫째, 변화에 대한 진정성, 둘째, 직장 생활에 대한 책임감, 셋째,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 문제가 없는지 여부였습니다. 범죄 기록보다 현재의 변화 의지를 중요시했지만 성범죄자는 원칙적으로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아내와의 약속이기도 했고 카페를 찾는 여성 고객들의 안전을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개업 후 첫 육 개월은 예상치 못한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개업 삼 개월 차에 일어났습니다. 직원 중 한 명인 진우가 퇴근 후 과도한 음주로 인근 편의점에서 소란을 피웠고 경찰이 출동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마약 전과가 있는 그가 또다시 문제를 일으키자 주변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역시 범죄자는 바뀌지 않는다는 편견이 더욱 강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우를 해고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와 함께 알코올 중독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재발 방지를 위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진우는 이후 가장 성실한 직원이 되었고 지금은 일 년째 근무 중입니다. 그는 종종 말합니다. 선생님이 그때 저를 포기했다면 저는 다시 마약의 길로 갔을 겁니다. 재정 상황은 계속해서 악화되었습니다. 월 매출은 평균 삼백팔십만 원에 그쳤고 지출은 사백사십오만 원으로 매달 육십오만 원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인건비, 임대료, 재료비, 공과금. 모든 것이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내는 매일 장부를 보며 한숨 쉬었지만 더 이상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녀도 서서히 카페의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카페가 문을 연 지 넉 달째 되던 날 지역신문 기자가 취재를 왔습니다. 이웃 주민의 제보로 출소자 고용 카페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사화되는 것이 부담스러웠지만 취지를 정확히 알리는 기회라 생각하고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이틀 후 교도관 출신 사장, 출소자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제목의 기사가 나왔고 이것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언론 보도 후에는 호기심에 찾아오는 손님이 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출이 평소의 두 배로 올랐습니다. 하지만 진짜 단골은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한 번 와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뒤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재정 상황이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개업 육 개월 차에 법무부에서 연락이 왔을 때였습니다. 출소자 재취업 지원 모범 사례로 저희 카페를 소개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법무부 관계자들이 방문했고 직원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습니다. 이 만남을 계기로 출소자 채용 지원금 제도를 알게 되었고 직원 한 명당 월 삼십만 원 최대 일 년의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은평구청의 사회적 기업 인큐베이팅 프로그램에 선정되어 월 백오십만 원 육 개월간의 지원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지원금들 덕분에 카페는 간신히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정부 지원금에 의존하는 모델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장기적으로는 자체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여덟 개월 차부터는 자체 원두 로스팅을 시작했습니다. 커피 전문점들의 원두를 납품하는 비이비 사업을 병행한 것입니다. 직원들에게 로스팅 기술을 가르치고 품질 관리를 철저히 했습니다. 이 사업이 조금씩 성과를 내면서 카페의 적자폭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카페는 여전히 매달 삼십오만 원 정도의 적자를 내고 있었지만 상황은 분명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직원들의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손님 응대도 어색하고 실수도 많았던 그들이 이제는 각자의 역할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자존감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상이었습니다. 현재 저희 카페에는 다섯 명의 직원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각기 다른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우는 스물여덟 살로 마약 투약 전과 삼 범이며 이 년을 복역했습니다. 현재 일 년째 근무 중인 그는 특유의 밝은 성격으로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대식은 마흔다섯 살로 사기죄 사범이며 총 칠 년을 복역했습니다. 현재 가장 실력 있는 바리스타로 성장했으며 로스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영은 서른두 살의 유일한 여성 직원입니다. 절도 전과가 있으며 육 개월 근무 중 남자친구를 만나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녀의 파트너는 카페에 자주 오던 손님이었습니다. 기철은 서른여덟 살로 폭력 조직 출신이며 온몸에 문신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채용을 많이 고민했지만 지금은 매장 관리를 담당하는 든든한 직원이 되었습니다. 상현은 스물다섯 살로 최연소 직원입니다. 음주운전 치사 혐의로 복역했으며 진심 어린 반성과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일하는 과정은 교도관과 재소자의 관계에서 멘토와 제자의 관계로 변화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처음 삼 개월간은 계속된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저를 습관적으로 선생님이라고 불렀고 눈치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여전히 교도관이었고 그들은 저에게 수형자였습니다. 이 벽을 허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수평적 관계 형성을 위해 퇴근 후 함께 맥주를 마시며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고 직원들의 생일에는 케이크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한 번은 진우가 술에 취해 저에게 과거 교도소에서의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교도관은 좋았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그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으며 교정 시스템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철창 너머로 보던 관계와 달리 이제는 그들의 전인적 삶을 보게 되었습니다. 직원들의 개인 사정까지 신경 써야 했습니다. 주거 문제, 가족관계, 채무 등 사회 적응 과정에서 겪는 다양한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나갔습니다. 대식의 경우 과거 사기 행각으로 진 팔천만 원의 빚을 분할 상환하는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주었고 미영에게는 제 딸이 쓰던 방을 저렴하게 임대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피티에스디와 불면증은 여전히 저를 괴롭혔습니다. 이십 년이 지났지만 가끔 악몽에 시달릴 때가 있고 무의식적으로 목에 흉터를 만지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루 네 시간 이상 수면이 불가능한 상태로 수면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카페 일로 서 있는 시간이 증가하면서 척추관 협착증 통증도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진우가 제 수면제 봉지를 보고 놀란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저도 교도소에서 먹던 약이에요. 중독성이 강한데. 그의 말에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인질 사건 이후 만성 스트레스 장애가 있어. 하지만 이 카페가 최고의 치료법이야. 실제로 카페를 운영하면서 정신적 건강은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일이 제 상처도 치유하고 있었습니다. 출소자 고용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갑작스러운 무단결근, 감정 조절 문제, 알코올 의존 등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발생했습니다. 한 번은 기철과 상현이 사소한 일로 심하게 다퉜습니다. 기철의 손에는 뜨거운 커피가 들려 있었고 순간 위험한 상황으로 번질 뻔했습니다. 이런 갈등을 중재하고 임금 선불 요청에 응하고 때로는 보증인이 되어주는 등 사장 이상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법적 책임과 위험 부담도 컸습니다. 특히 전자발찌를 착용한 출소자를 고용할 때는 추가적인 서류 작업과 책임이 따랐습니다. 한 번은 보호관찰관이 불시 방문하여 직원의 근무 상태를 점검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아내의 우려를 더욱 증폭시켰지만 저는 계속해서 설득했습니다. 그들의 재범률을 낮추는 것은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일이에요. 하지만 그 부담을 개인이 져야 하는 게 현실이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개업 일 년 차에 일어났습니다. 직원 중 한 명이 급여를 받은 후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었고 나중에 알고 보니 도박 빚을 갚기 위해 달아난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제게 큰 충격이었고 아내는 역시 안 될 일이라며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직원들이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며 카페를 지켜냈고 그 모습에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직원들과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함께 웃고 울고 때로는 다투면서 진짜 가족 같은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어느 날 상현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저희 같은 사람들을 위해 이런 일을 하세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내가 트라우마를 이겨내는 방법이기도 하고 사회에 빚을 갚는 중이기도 해. 그날 저녁 처음으로 다섯 명의 직원 모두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찍은 사진이 지금 카페 벽에 걸려 있습니다. 카페를 운영한 지 이 년이 지난 지금 재정 상황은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개업 일 년 차에는 매월 평균 육십오만 원의 적자를 보았고 이는 모두 퇴직금에서 충당했습니다. 다행히 은평구청의 사회적 기업 incubating 프로그램 지원 월 백오십만 원, 육 개월과 법무부의 출소자 채용 지원금 직원 일 인당 월 삼십만 원, 최대 일 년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부 지원금에 의존하는 모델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운영 범위를 넓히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매주 월요일 휴무일에 바리스타 무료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출소 예정자들을 대상으로 한 이 프로그램은 법무부와 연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도소에서 출소를 앞둔 수형자들이 사회적응 훈련의 일환으로 저희 카페에 와서 바리스타 기술을 배우는 것입니다.
삼 개월마다 작은 커피 페스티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출소자들이 직접 만든 커피와 디저트를 판매하고 출소자 채용을 희망하는 기업들과 연결해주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지난 페스티벌에서는 세 명의 참가자가 일자리를 얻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가장 도전적인 프로젝트는 직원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셰어하우스 운영입니다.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들은 보증금이나 신용 문제로 주거지 마련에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제가 투자한 소형 아파트 두 채를 남성용, 여성용 셰어하우스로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일곱 명의 출소자가 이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런 확장된 활동들을 통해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라 출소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커피를 팔다가 이제는 기회를 파는 셈이죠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들의 태도도 크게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하던 아내가 이제는 주말마다 카페에서 케이크를 굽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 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말이 맞았어요. 이 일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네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직원 미영의 결혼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카페에서 만난 손님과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고 우리 가족 모두가 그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아내가 축가를 부르고 딸이 메이크업을 도와주었으며 아들은 웨딩카를 제공했습니다. 미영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가족이 제 가족이 되어 주셨어요. 그 순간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모든 노력이 값진 것이었다. 특히 놀라운 변화는 아들에게서 나타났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던 그가 법학전문대학원 진학을 결정한 것입니다. 아버지 영향 받았어요. 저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법률 지원을 하고 싶어요라고 말할 때 가슴 깊은 곳에서 뿌듯함이 밀려왔습니다. 가족들이 편견을 버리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큰 성공이라고 느꼈습니다. 카페의 가장 놀라운 성과는 재범률에 있습니다. 이 년간 채용한 출소자 열한 명 중 재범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재범률 이십사 점 팔 퍼센트와 비교하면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취업 연계에도 성공했습니다. 세 명이 각각 프랜차이즈 카페, 제과점, 레스토랑에 취직했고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법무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소자 한 명이 재범하지 않고 사회에 정착하면 국가적으로 연간 약 오천만 원의 비용이 절감됩니다. 강 선생님의 카페는 민간에서 지원하는 가장 효과적인 재범 방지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이 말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물론 재정적 어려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매달 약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의 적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여기고 내 퇴직금에서 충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데 돈을 쓴다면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투자가 있을까요?
예순세 살 은퇴 교도관으로서 저의 마지막 도전은 이 모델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적자를 감수하며 앞으로 삼 년은 더 운영할 계획입니다. 퇴직금이 바닥나는 순간까지라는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현재 법무부와 협력하여 출소자 자활 카페 프랜차이즈 모델을 개발 중이며 내년에는 두 번째 지점을 열 예정입니다. 또한 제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자서전 집필도 시작했습니다. 철창 너머 삼십 년 커피잔 앞에 이 년이라는 제목으로 교도관 생활과 출소자 카페 운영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사회의 편견을 조금이나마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내는 최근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교도관으로 삼십 년 일한 것보다 이 카페를 운영한 이 년이 더 많은 변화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 말이 제게는 최고의 칭찬이었습니다. 내 퇴직금이 사라져도 누군가의 인생이 살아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후배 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은퇴는 새 인생의 시작이며 평생 모은 경험의 활용 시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삶의 끝으로 여기지만 저에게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간의 교도관 경험이 없었다면 이 카페도 없었을 것입니다. 두려움이 아닌 사명감으로 노후를 설계하면 행복은 따라옵니다. 처음 카페를 시작할 때는 불안과 두려움이 컸습니다. 하지만 사명감이 그 두려움을 이겨냈고 지금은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기대됩니다. 카페로 출근하는 길이 행복합니다. 경제적 안정만큼 중요한 건 사회적 기여입니다. 은퇴 후 적정한 수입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이 진정한 만족감을 줍니다. 저는 예순세 살 매달 육십오만 원의 적자를 내는 카페 사장입니다. 하지만 제 인생은 분명 흑자입니다. 매일 아침 카페 문을 열 때마다 저는 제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는 것을 느낍니다. 교도소에서의 트라우마가 이제는 다른 이들을 돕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진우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후회 안 하세요? 이 돈으로 편하게 여행 다니며 사실 수도 있었잖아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여행은 나중에도 할 수 있어. 하지만 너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일은 지금이 아니면 못해. 제 대답에 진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날 진우는 재범할 뻔한 유혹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 말이 그를 붙잡았다고 하네요. 이것이 제가 카페를 계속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적자를 내더라도 건강이 악화되더라도 이 일을 통해 사회에 진 빚을 조금씩 갚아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 자신도 치유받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그보다 더 값진 일이 어디 있을까요?